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이드 플랭크, 여러분들이 사이드 플랭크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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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사이드 플랭크를 잘 하지 못하는 이유, 생각보다 이것만 지키면 사이드 플랭크를 지금보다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다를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제가 아무래도 오프라인 강의를 하면서 사이드 플랭크를 하시는 정말 많은 분들을 봤잖아요. 근데 정말 이거를 잘 안 지켜주시고 이것만 잘 지켜주셔도 훨씬 자세가 많이 좋아지는 거를 제가 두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걸 한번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주 아주 간단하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사이드 플랭크가 힘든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사이드 플랭크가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팔꿈치와 발 이 부분만 바닥에 닿아 있고 나머지는 다 떼는 동작이에요. 바닥에서 떼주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바닥에 지지하고 있는 우리 몸의 면적이 굉장히 적거든요. 바닥에 붙어있는 우리 몸의 지지 면적이 적으면 적을수록 힘든 운동 동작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이드 플랭크가 훨씬 더 힘든 거예요. 우리가 누워있는 거 있죠. 벌러덩 누워있는 게 가장 쉬운 거겠죠. 두 발을 대고 서 있는 것보다 한 발을 대고 서 있는 게 더 힘든 것도 있겠죠. 밸런스가 깨지니까. 아무래도 지지하는 면적이 적으면 밸런스가 깨지고 그거를 잡으려면 코어의 힘이 굉장히 중요한데 코어의 힘이 약하니까 우리가 또 잘 못하는 이유가 있겠죠. 근본적으로는 힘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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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워줘야 하는 것도 있지만 자세에서 오는 실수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그 정말 간단하지만 어... 너무 간단해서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, 이제 그게 뭔지 한번 하러 가보실까요? 고! 자, 일단은 사이드 플랭크를 다 하실 줄 알고 어떤 동작인지 아신다는 전제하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자주 하는 실수라고 해야 하나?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플랭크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래야 조금 더 쉽거든요. 자, 팔꿈치 위에 어깨를 딱 위치시켜 주시고 밀어내는 힘 이거 써주시고 그 다음에 플랭크를 이렇게 갔죠. 여기서 사이드 플랭크 가는 연습을 할 건데, 자, 허리 이렇게 꺾이지 않게 복부 쏙 끌어올리시고, 자, 제 발을 보세요. 제 발을 보시면 뒤꿈치 일단 밀리지 않게 뒤꿈치 딱 높이 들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발을 한쪽으로 쓰러뜨릴 거예요. 요렇게 발 날, 발 안쪽 날, 발 바깥쪽 날, 얘네가 딱 닿아야 돼요. 발 날만. 그 다음에 몸을 틀어주세요. 요렇게. 손 안 들어도 돼요. 손 그냥 요렇게. 다시 천천히 팔꿈치를 내리노, 내려놓고 뒤꿈치 들어서 플랭크. 자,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발 날을 먼저 쓰러뜨려요. 골반이 기울어지면서. 자, 이렇게 되니까 다들 실수로 하는 거거든요. 다 종아리까지 내려놔 버려. 이게 아니라 발 날만. 그 다음에 후 돌려요. 자, 다시 한번 발가락 꺾어서 플랭크. 자, 여기서 다시 재정비. 이거예요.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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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가? 근데 이거를 저는 정말 신경 안 쓰고 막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. 근데 이것만 고쳐도 정말 사이드 플랭크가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이 발에 한번 집중을 해서 해보세요. 지금 저랑 이제 마지막으로 열 번 연습하는 거를 같이 해보실 건데 발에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지금 어깨는 잘 쓴다는 전제하에 어깨는 그나마 내가 밀어내는 거 뭔지 알겠는데 사이드 플랭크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팁입니다. 어깨 밀어내는 연습은 제가 올려놓은 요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열 번 한번 가볼까요? 자, 한번 열 번 가볼게요. 발에 집중하시고 어깨 밀어내는 거 당연히 신경 써주시면서 플랭크를 가볼게요. 자, 뒤꿈치 높이 딱 들어주시고, 자, 엉덩이 꽉 힘주고, 자, 발, 날을 먼저 쓰러뜨리기, 발날 쓰러뜨리고 그 다음에 사이드. 골반 떨어지지 않게 골반을 들어요. 종아리만 안 떨어져도 골반 들 수 있어요. 다시 돌아올게요. 발가락 확실히 꺾어서 한 번 더 발 날을 쓰러뜨리고 후. 자, 골반 너무 뒤집어지지 않게 골반 위에 있는 골반을 앞으로 갖고 와요. 다시 발가락 꺾어서 사이드 플랭크. 한 번 더 발날 쓰러뜨리고 후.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네 번째 쓰러뜨리고 발 날이 딱 바닥에, 특히 밑에 있는 골반 있는 다리 얘 종아리가 떨어지지 않게 다시 돌아오시고 다섯, 신경 쓰고 계시죠? 다시 돌아오고 자, 제자리 and 여섯, 발날 and 돌아오고 제자리 플랭크 딱 버텨주시고 일곱, 발날 그 다음에 돌려요. 다시 돌아오고 한 번 더 발날 그리고 이게 익숙해지면 조금 더 부드럽게 동시에 슉 이렇게 and 한 번 더 돌아오고 마지막인가? 마지막 돌리고 다시 돌아오기. 우, 열 번만 해도 힘들다. 그쵸? 열 번 한 거 맞나요, 저? 여덟 번 한 거 아니겠지? 자, 근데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발날을 바닥에 먼저 제대로 대주는, 대주는 거, 이게 굉장히 간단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신경 안 쓰고 어깨에만 신경을 쓰면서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도 한번 신경 써서 해주십사 하는 마음에 <laughs> 찍어봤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